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아, 땅! 아! 아우, 자, 오늘 또 정신 나간 브이로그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무게 체크. 아, checking, checking, 어, checking. 팔십이 킬로그램 오백. 좀 쪘네요. 일, 이 킬로그램는 자꾸 왔다 갔다 해요. 자, 지금 몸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좀 다른 각도. 아다. 오케이. 자, 여러분, 어, 아침 일어나서 몸 체크하고 이제 간단하게 체중 체크하고 이제 간단한 한 개 먹습니다. 닭가슴살. 음. 역시 닭가슴살 아이스야. 음. 음. 이것도 맛있다니까. 오늘 굉장히 바빠요. 오늘 좀 약간 연예인 스케줄이야, 오늘. 오늘 같은 경우는 태닝을 좀 할 거예요. 아, 태닝을 아, 쏴 해주고, 그리고 오늘은 또 샵에서 머리를 쫙 또 잘라주고 쫙 따는 멋쟁이 또 가볍게 이렇게 해주고, 또 가서 운동을 해준 상태에서 피티 해주고. 아, 오늘 굉장히 오늘 완전 연예인 스케줄 완전. 어, 김종국인 줄. 아. 음. 맛있어. 약간 덜 데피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게 씹는 맛이 아삭아삭하면서 과자 같아요. 음. 말 그대로 아이스 닭가슴살. 탄수화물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예, 저 그렇게 먹고 합니다, 지금. 예. 지금도 이백에서 삼백씩 먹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까지는 거예요. 아니면 안 까지더라고. 근질이 조금 나오고 있나요?
자, 여러분, 드디어 태닝하러 갑니다. 한 끼 맛있게 먹고, 네, 태닝 한번. 또 여러분들의 태닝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아, 그 태닝룸에서 찍는 사진이, 아, 진짜 막 몸이 진짜 미치게 나오더라고요. 자, 여러분, 이제 태닝하러 왔고요. 이거 보세요. 와, 이게 뭔가 조명도 좋고, 네, 거울이라서 몸이 되게 좋게 보여. 되게 좋게 나와. 원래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렇게 뭔가 엄청 좋게 나와요. 아, 더워. 다시 로션 딱 해가 바르고 들어갑니다.
태닝 쫙 해가지고 이제 구릿빛 피부로 탁 시합에 올라가면 탁 엄청 멋있겠지요. 장난 아니지. 자, 여러분 태닝 마무리하고 나왔습니다. 뭐 그렇게 엄청나게 아, 시커매 보이진 않는데 마무리하고 나왔어요. 네. 여러분 이제 이거 보세요. 머리 이거 이거 엄청 길죠? 머리 단정하게 자르러 갑니다. 머리 자르러 고고! 자, 여러분 이 머리 자르기 전이에요. 이거 보세요, 보세요. 자, 어떻게 바뀌는지. 머리 딱 깔끔하죠, 여러분? 네. 자, 이제 갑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아, 헬스장 바로 가서 이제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이거 두피 케어까지 받아가지고 와, 진짜 시원하네. 머리가 머리에 열을 내리는 뭐, 뭐 그런 케어 여기서 받았는데 와, 머리가 찰랑찰랑하네. 아, 찰랑찰랑. 아, 예. 자, 이제 헬스장 도착해서 부스터 먹습니다. 이제 저기 씨엘에이 카르니틴, 예, 뭐 이런 거 하고.
자, 아, 오늘 이제 드디어 피티 다 하고 운동 다 하고 마무리합니다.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진짜 배가 너무. 마지막 한 끼 남았는데 집에 가서 한 끼 뚝딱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고고싱. 후! 끝! 자, 아, 여러분 이제 집에 와서 마지막 한 끼를 먹습니다. 이제 고구마 남은 거 조금 먹고 이제 닭가슴살에 이제 샐러드 그리고 하인즈 케첩 조금 뿌려가지고 이렇게 먹어요. 와, 대회 거의 막바지니까 음. 야, 이거 먹으면서 웃음이 나오네. 웃음이 나와. 아, 네. 그러니까 댓글에서 많이 물어보세요. 진짜 아직도 탄수화물 이백 그램, 삼백 그램씩 먹냐. 근데 그렇게 먹고 하고 있어요. 이걸 좀 다른 말로 하면 초저탄이라고 하죠. 힘이 안 나. 힘들지. 음. 근데 그렇게 하면은 뭐 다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근육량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항상 얘기하지만 모든 걸 지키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는 없지. 어느 정도 손실은 감안하고 해야 돼. 근데 자꾸 물어본단 말이야. 근육량 빠지면 어떻게 해요? 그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빼는 거는 국내 프로들도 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프로가 아니잖아. 나도 마찬가지. 나도 아마추어. 음. 어느 정도 날아가는 거 감수하고 해야죠. 그러니까 음, 저는 이렇게 먹고 해요. 근데 이 방법이 저한테 맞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맞는 맞다 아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참고만 하시되 똑같이 따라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올해는 지금 스피닝을 지금 제가 안 타고 있어서 조금 살만해요. 저 이렇게 탄수화물 안 먹고 스피닝 탈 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아니 그때 브이로그 찍을 때는 한번 봐봐. 일 년 전 브이로그 보면은 완전 그냥 완전 장난 아니야 진짜. 그냥 막 다 골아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진짜로. 음. 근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그래도 괜찮아. 음. 음. 여러분, 어느 순간 닭가슴살이 정말 맛있을 때가 있어요 진짜. 입에서 막 살살 녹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정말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근데 그리고 뭐 요즘에 롤린 그거 되게 대세인데 롤린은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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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고 되게 무한하네. 아니 사쿠란보 이후로 너무 그런 춤을 춰달라고 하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아 근데 그게 진짜 그게 역주행을 막 지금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추던데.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자, 여러분 오늘 하루가 이렇게 또 마무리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한 끼 챙겨 먹고 이제는 빨리 저도 자야 되니까 내일 또 아침 일찍 또 피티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하루가 마무리됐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궁금하게 물어보시는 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예, 완전 초저탄을 가고 있어요 지금. 예, 그래서 그렇게 먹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먹어야 제가 좀 시합이 좀 타이트해가지고 삼월 이십팔일 날 시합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아는데 이제 대부분 영상을 끝까지 못 보신 분들은 이제 시합을 어디 나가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삼월 이십팔일 탱크콥스라는 대회에 나가고요. 이제 인천 송도 라마다 호텔에서 이제 탱크콥스를 개최를 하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내추럴 부분으로 이제 physique로 요번에는 한번 출전을 해볼까 싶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아, 지금 모르겠어요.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또 남은 기간 빡시게 지금보다 한 제가 볼 때는 한 이 킬로그램, 일, 이 킬로그램 더 뺄 겁니다. 더 빼가지고 조금 더 미치게 근질을 뽑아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몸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우, 힘주는 것도 힘들다 이제.
You were my best friend. Didn't care about the rules.